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면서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를 지극히 찬양해야 하고 그를 경외해야 한다. 자, 그렇다면 존귀하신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가장 쉬운 대답, 그러면서도 가장 정확한 대답은 존귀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존귀하게 해드려야 돼요. 존귀하신 하나님을 존귀하게 대해드릴 수 있어야 돼요. 자, 어떻게 하는 것이 존귀하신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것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존귀하신 하나님을 존귀하게 대해드리는 것인가? 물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하고 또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대해드리는 한 가지 태도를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는 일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에 목숨을 걸 수 있어야 돼요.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 나오죠. 이 두 사람은 삼촌과 조카 사이라는 것을 빼면 전혀 다를 것이 없는 똑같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도 롯도 똑같은 곳에 태어나서 똑같은 곳에서 자랐어요. 우리는 아브라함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다고 생각하는데 롯도 아브라함과 똑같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어요. 후에 그들이 거한 곳에서 둘이 똑같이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나 이 두 사람의 말로는 아주 달랐어요. 아브라함은 어때요? 믿음의 조상이 되었죠. 그러나 롯은 어떻습니까? 그의 아내는 소금기둥이 되었고 사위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불 속에서 타 죽었어요. 롯 자신은 어때요? 자기의 친딸들과의 사이에서 두 아들을 낳았죠. 모압과 암몬이라는, 그야말로 패가망신을 하고 말았어요. 너무나 똑같은, 너무나 닮았던 두 사람이 이처럼 그 결말이 완전히 다르게 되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롯보다 믿음이 훨씬 더 뛰어나서, 아브라함이 롯보다 인격적으로 훨씬 더 훌륭해서, 아브라함이 정말 그랬습니까? 아니죠. 아브라함은 자기 목숨 부지하려고 자기 아내를 두 번이나 누이라고 속일 정도로 뭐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정말 볼 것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고 롯은 그처럼 처참하게 몰락하고 말았을까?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브라함에게는 예배가 있었지만 롯에게는 예배가 없었어요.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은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조카 롯에 대해서 말할 때는 단 한 번도 제단을 쌓았다는 말도 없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말도 없어요. 한마디로 어때요? 아브라함은 예배드리는 사람이었고 롯은 예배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 여러분, 사람의 예배가 이처럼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힘쓰는가 힘쓰지 않는가. 그러므로 내가 진정한 크리스찬이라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힘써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목숨을 걸 수 있어야 돼요. 영국의 청교도들이 목숨을 걸고 신대륙으로 건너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 때문이었어요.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서 목숨을 걸고 영국 땅을 떠나서 신대륙을 향해 넘어왔던 것이. 오면서 어때요? 많은 사람이 죽었죠. 또 신대륙에 도착한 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각종 질병으로 인하여 또 죽어 나갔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신대륙에 도착한 지 채 일 년이 되지 않아 가을이 되었을 때 그들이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가 어떤 예배였어요? 추수감사주일 예배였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 사실 도무지 감사 드릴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뭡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병들고 죽어나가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해도 시원치 않은데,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감사함으로 예배했어요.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시작이잖아요. 그 결과 미국이 어떻게 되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강하고 정말 위대한 나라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모습 그리고 이 미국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존귀하게 하는 자들을 어떻게 대해 주시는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면 하나님께서도 어때요? 당신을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을 존귀하게 여겨주세요. 성경이 그렇게 분명히 약속하잖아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을 존귀하게 대해주세요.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는 것이라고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하는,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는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특별히 이 새벽 시간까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여러분 가운데 나는 예배 시간은 빠진 적이 없고 예배라고 하면 모든 예배, 정말 이렇게 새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않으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요? 혹 그렇게 생각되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배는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는 것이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그야말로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그런데 그런 예배를 혹시 나를 위해서, 내가 단순히 은혜 받기만을 위해서, 단순히 내가 축복 받기만을 위해서, 내가 예배를 통해서 기쁨을 얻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해요. 은혜 받기 위해서, 축복 받기 위해서, 기쁨을 얻기 위해서. 결국은 뭡니까? 사실은 나를 존귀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가장 쉽고도 정확하게 판단해 볼 수 있는 기준이 한 가지 있다면, 예배에 대해서 내가 불만이 있는가 없는가. 사실 예배는요, 불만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누가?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리고 있다면 예배에 대한 불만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아니, 있어서는 안 돼요. 그런데 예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결국은 뭡니까? 예배가 내게 기쁨이 안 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가 내 스타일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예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불만을 갖는다면 오직 한 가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있지 못하구나. 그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 외에 다른 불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오직 하나님만을 존귀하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 그야말로 뭐예요? 드리는 것이. 내가 무엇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이. 물론 하나님 앞에 올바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기에 합당한 은혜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기쁨도 주세요. 아까 약속한 그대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겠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은혜도 주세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예배는 어떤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는 것이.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어떻게 해드려야 돼요? 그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려야 돼요. 무엇을 통해서? 다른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미국을 그처럼 기적적으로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 주세요. 오늘 하루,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이 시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시작되는, 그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전체가 나의 말, 나의 행동, 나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축복해 주신 은혜를 받아 누리는 복된 하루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